안녕하십니까, 핏분의 이상원 트레이너.
핏분의 상큼이입니다.
오늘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피곤하다고요. 피곤해요.
오늘 운동하기 싫어서 지금 계속 밑밥을 던지고 있어요.
운동하기 싫어요.
자, 오늘 짧은 시간 안에 어, 칼로리 소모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신 운동. 오늘 그래서 제일 힘든 운동, 유산소성 근력 운동인 버피 테스트라는 동작 한번 해볼 거예요.
버피.
자, 버피 테스트는 원래는 체력 운동, 그러니까 민첩성과 근지구력을 테스트하는 동작으로 원래는 이제 버피 박사가 만들어냈는데, 이제 워낙 효과가 좋고 기초 체력이나 심폐지구력이나 효과가 워낙 좋아서 많이들 요즘 하고 있어요.
음, 저 지구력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한번 해볼 거예요. 그 지구력을 좋게끔 만들어 줄 거예요, 제가. 자, 기본 자세가 시작 자세입니다, 이게. 자, 이 상태에서 양손으로 바닥을 짚을 겁니다. 내려가서 양손 짚을 건데, 양손은 내 발보다 조금 더 바깥쪽 넓게, 어깨 넓이보다 넓게 짚어주고, 자, 그 상태에서 두 발을 동시에 뒤로 뻗어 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다시 뻗은 다리를 다시 점프해서 당겨 올게요. 네, 그리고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자, 다시 일어나면 일어나 볼게요.
뚝 소리 들려요?
일어나서 시작 자세로 돌아오면 이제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구분 동작을 보여드렸고, 이 동작을 이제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짚고 바로 자, 뻗고 당기고, 자, 다시 일어나고요. 자, 내려가서 다리를 뒤로 뻗는 순간 어깨에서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이 돼야 돼요. 어떤 자세가 돼야 되냐면 이 자세가 돼야 돼요. 어깨에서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엉덩이 높이 들고 뒤로 뻗었을 때도 다리를 뻗었을 때 이 자세가 돼야 되죠.
음,
알겠죠? 자, 시범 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못하면 다시 시범 보여주세요.
아니요. <laughs> 자, 보여줬으니까 잘 따라해보세요.
자,
짚고 뒤로 뻗었을 때, 그렇죠. 힙 조금만 더 낮춰주고, 네, 이 자세 됐으면, 네, 지금 다시 돌아오면 돼요.
됐어요? 말도 안 돼.
그렇죠. 다시 일어나고요.
무릎이 <laughs> 소리가
자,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까처럼 똑같이 일직선 만드는 데다 포인트 주고요. 뻗고, 그렇죠. 당기고요. 네, 일어나고. 자, 세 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씩 오 세트 정도를 반복해서 백 개 정도를 첫날 채워야 돼요.
몇 개 해야 돼요? 네.
할 말을 잃었어. 왜, 왜요, 왜요?
근데 혼자 하니까 너무너무 재미가 없어요. 같이 이렇게 뭔가 하나 맞춰서 하면은 조금 더
저는 옆에서 이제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쵸. 아니, 저
자, 뻗고 바로 당기세요. 이제 뻗고 바로 당기고요. 그렇죠. 넷. 하나만 더.
그렇죠. 오케이, 됐습니다. 버피 테스트를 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허리가 처져서는 안 돼요. 이 자세에서 이제 버피를 하게 되면 허리가 밑으로 쭉 쳐져서 이렇게 동작을 하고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돼버리면 허리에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고 허리가 네, 부상이 올 수 있어요.
음.
그래서 항상 아까 말했듯이 일직선 유지해야 돼요. 알겠죠? 자, 그리고 지금 뻗고 당길 때 나는 운동 강도를 조금 더 높이겠다 하면 모든 버피 동작을 조금 전체적으로 빠르게 하면 강도는 세져요. 알겠죠?
네.
자, 그리고 버피 테스트를 스무 개씩 다섯 세트 아까 말했듯이 그 정도 뭐 한 백 개 정도가 뭐, 어, 수월하게 된다. 어, 난 그렇게 크게 힘들지 않아. 그러면 버피 후에 마지막 점프 동작까지 추가를 하면 훨씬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겠죠. 한번 해볼까요? 자, 일어나 보세요.
짱! 짱!
그렇죠.
끝!
자, 그렇게 해서 다섯 개만 해볼게요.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돼.
음.
이렇게 대각선으로.
자, 찍고 빨리 들어오세요.
아니 이제 아니 아니
혼자 하면 너무 재미없으니까 운동은 항상 같이 하는 거죠.
아니 완전 억지잖아 이거는.
원래 운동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자, 이제 저희 감독님까지 와서 같이 한번 해볼 건데, 예, 운동은 함께 하면 함께 할수록 더 즐겁고 재밌게 할 수 있겠죠.
운동은 함께.
자, 소영 씨는 대신에 점프까지, 응용 동작 점프까지 할 거고, 감독님은 그냥 버피만 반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해보고요. 앞쪽 바라보고, 자, 차렷 자세에서 자, 시작합니다. 자, 짚고 뻗었다가 당기고, 그렇죠.
빨리 굽혀요. 펼쳐.
아,
점프. 자, 하나.
자, 점프까지 이번에.
자, 네 개 더 해볼게요.
아니 난 난.
연속 동작으로 네 개. 자, 시작. 갑니다. 그렇죠. 둘. 어이구, 잘하네요, 둘 다. 셋. 넷. 자, 마지막 하나만 더. 오케이, 됐어요. 어, 지금 감독님은 딱 뻗었을 때 자세가 일직선으로 지금 자세가 잘 나와요. 어, 생각보다 근데 소영 씨도 지금 요번에 할 때는 자세를 잘 잡았어요.
잘 나와요?
어, 감독님 수고했습니다.
역시 운동은 같이 하니까 너무너무 재밌네요.
재밌어요? <laughs> 자, 근데 지금 이 버피 테스트를 집에서 하려고 하면 층간소음 때문에 아무래도 좀 걱정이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슬로우 버피라고 해서 <laughs> 층간소음에
그냥 요가 매트 깔고 합시다.
아니요, 아니요. 자, 층간소음에 걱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슬로우 버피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층에 사시는